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28일 암호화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일단 오늘 아침에 급격하게 위쪽으로 팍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흐름의 움직임이 일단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위쪽에 저항 라인이 1차적으로 좀 있는데 이 저항 라인선은 어떤 식으로 돌파가 나오느냐, 그게 지금 현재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기술적인 분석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에 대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근 근래에 제일 고점을 찍었던 자리가 54.5%에서 한번 아래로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다가 지금 현재는 53% dominance 만들고 있습니다. 이 dominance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꺾여야 됩니다. dominance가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비트코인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같이 동반 상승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dominance 계속적으로 예의주시해서 잘 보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좀 미약한 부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라인선을 돌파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오느냐, 이 부분이 지금 현재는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기술적인 흐름을 잠시 한번 좀 살펴봅니다. 지금 며칠 동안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물량 매집의 흔적이 포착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에요. 여기 있는 요 부분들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그런 흔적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물량 매집이 충분히 이루어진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거래량을 감소를 시키면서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오늘 아침에 위쪽으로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위쪽으로 빵 쏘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는데, 근데 실질적인 거래량은 그렇게 증가하는 모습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의 흐름은 지금 1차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기 있는 부분에서 한 가지 예의주시해서 지금 봐줘야 될 부분이 뭐냐면, 위쪽으로 저항 라인이 잡혀 있는 부분, 요 부분을 완전히 뚫고 안착을 시켜줘야 되는데, 중요한 라인을 일단은 뭐 하얀색 선은 300 이평선, 노란색 선은 200 이평선입니다. 근데 우리는 일단 US달러 기준으로 7000달러를 기준으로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US달러 7000달러를 기준 라인선으로 잡아두고, 이 7000달러를 돌파가 들어갈 때 거래량이 얼만큼 빵 터지느냐, 이제부터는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 그런 과정, 추세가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과정에 거래량이 실리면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6,900달러 있는 자리에서 끄적끄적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거래량을 실으면서, 거래량 맨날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은 10,000개입니다. 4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거래량 10,000개를 기준으로 일단은 좀 잡아두시면 좋겠고요. 이 10,000개 이상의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위쪽에 7,000달러 저항 라인을 완전히 확연하게 돌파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 이제는 추세가 전환이 되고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면서 움직여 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좀 기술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좀 예의주시해서 잘 좀 한번 보셔야 되겠고요. 7,000달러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수반해서 움직이는지 이 부분을 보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 비트코인 dominance, 지금 현재는 좀 전에 볼 때 53%에서 52.9%로 슬금슬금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계속적으로 연속성을 가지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아래쪽으로 하락으로 움직여 나가는지 이 부분을 좀 살펴보신다면 비트코인이 일단 7,000달러 완전히 돌파 들어가느냐 요 부분을 좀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7,000달러 돌파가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알트코인들도 같이 더불어서 봐주셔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봐줘야 될 알트코인들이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을 우선적으로 좀 봐줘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조금 준비를 해갖고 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비트코인이 7,000달러 돌파하느냐, 거래량을 수반을 하느냐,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으로 움직여 나가느냐, 요 세 가지 부분은 계속적으로 꼭 좀 확인을 하시면서 오늘도 잘 좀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